반갑습니다. 저는 정신과 전문의 이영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카톨릭대학교 병원 최태영입니다.
의회 그 뭐 상을 받게 돼서 우선 기쁘고요. 노경 선생님 자체가 그 후학들 지도하시고 더군다나 그 번역서들을 많이 하셨어요. 제가 이 책도 제 번역이거든요. 여러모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제 스승님이신 이영식 교수님이랑 같이 수상하게 돼서 더더욱 영광입니다. 어, 그동안 아이들 또래 관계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런 책으로 상을 받게 되니 더더욱 영광이고 앞으로 아이들 정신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대구 캐톨릭에 최태영 교수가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이런 책을 한번 번역하면 어떻겠냐고 이제 선-, 제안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영국 시스템이거든요. 생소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결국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런 류의 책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번역책도 의미가 있다.
뭐 애들을 키우는 부모나 학교에서 아이들을 다루는 선생님들이 가장 염려하는 게 아이들의 사회성이죠. 어, 그리고 그 사회성은 친구 관계나 또래 관계로 나타나는데 그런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기도 하고요. 또 부모님들은 어떻게 도와줄지 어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또한 요즘은 학교 폭력이 굉장히 이슈가 돼서 이런 것에 관련된, 어, 영국의 현실에 대한 책이 있어서 그 책을 번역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라는 게 같이 노는 즐거움의 원천도 될 수 있고 뭐 갈등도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우정도 생기고 신뢰도 생기고 세상을 이제 헤쳐나가는 동반자를 만드는 사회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그런 과정을 이제 이 책이 좀 자세히 좀 이 신뢰를 드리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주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어, 영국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을 어떻게 도와주냐에 대해서 잘 나와 있고, 또 영국에서는 포용 정책과 분리 정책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특히 우리나라 현실에 보면 이런 문제가 있는 애들 분리해서 교육하려고 많이 하는데, 그것보다는 같은 교실 내에서 친구들 간의 문제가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친해지기도 하고 좌절을 겪으면서 올바른 성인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런 내용들을 한국에도 적용하면 좋은 학교 교육이 될 것 같아서 번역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이 이제 부모를 위한 거거든요. 충돌이 예상되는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 반대로 친구를 사귀지를 못해서 어, 외톨이가 될까 봐 또 걱정되는 부모님들, 뭐 친구 관계에 대해 너무 무관심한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 가진 이제 부모님들이 우선 권하고 싶고요.
또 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 그리고 그 학교 현장에 있는 상담사 선생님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리자 선생님이신 교장, 교감 선생님한테도 학교의 전체적인 정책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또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이나 다른 상담 선생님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관련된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한테 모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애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이제 첫 질문이 대개 부모님들이 뭐 공부 잘했냐, 뭐 학습에 대한 <laughs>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회성이에요. 친구 관계가 어떤지, 친구들하고 잘 지냈는지, 친구에 관한 질문을 하다 보면은 애들이 공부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구나 하는 사실을 이제 각인시켜 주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다뤄주는 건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부모가 시간을 갖고 생각할 수 있는 책이 되길 바라면서요. 부모님들도 항상 뭐 아이 키우는데 어려움이 있고 좌절을 겪더라도 뭐 아이의 입장에서 잘 생각해 주실 바라고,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교수로서 논문 쓰는데 위주로 했는데, 논문이라는 거는 우리들만의 리그라서 치료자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지만 일반적인 육아서 관련 책을 쓰는 거는 여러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 자녀, 그리고 여러 선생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더더욱 사회공헌하는 기분이 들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